대구시가 제십육 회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 대구시가 성서 나들목 진출로의 램프와 회전교차로 설치를 완료하고 십구 일 개통했습니다. 대구시가 제십육 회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며 지난해 대통령상 수상에 이어 이 년 연속 수상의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은 세출 효율화, 세입 증대 등 지방재정 운용 우수 사례를 발굴 공유하고 확산하기 위해 이천팔 년부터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개최해 온 지방재정 분야 최고 권위의 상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전국 백팔십이 개 지방자치단체가 제출한 우수 사례 중 전문가 심사와 대국민 평가단 심사를 거쳐 상위 열 건의 본상 진출 대상을 선정했고 순위를 정했습니다. 대구시는 경기 침체와 세수 감소로 인한 역대 최악의 재정위기 극복을 위한 대구형 비상재정 모델을 사례로 발표해 국무총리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구시가 상습 교통 혼잡 구간인 성서 나들목 진출로의 차량 정체 해소를 위해 도시고속도로 접속부의 램프와 회전교차로를 설치하고 십구 일 개통했습니다. 성서 나들목 진출로는 달구벌대로를 통행하는 차량과 성서 나들목 진출로를 통행하는 차량과의 간섭으로 인해 상습적인 교통 혼잡이 발생해왔고, 특히 성서 나들목으로 진출해 용산지구로 접근하는 차량이 달구벌대로로 진입하기가 어려워 통행 불편과 교통사고 위험에 대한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개선 공사 완료 후 달구벌대로와 성서 나들목 진출 차량과의 엇갈림이 육십 퍼센트 감소한 한편 성서 나들목 진출로의 차량 대기 행렬이 반으로 줄었고 용산지구로 접근하는 통행시간도 십삼 분에서 오 분으로 단축됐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사흘간 범어지하도 상가, 광장과 지하도 육 번 출구 인근에서 십이월의 행복 플리마켓 행사가 열립니다. 행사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열리며 트리와 눈사람 포토존, 크리스마스 카드, 귀요미 모자, 브로치, 산타 쿠키 만들기와 케이크, 리스, 트리 만들기 등 무료 체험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이와 함께 수제 먹거리와 지역 기업 제품 등도 판매합니다. 참가 기업과 예술인은 참가비 전액과 부스 운영 수익금 일부를 홀트 아동복지회에 기부해 소외계층을 지원합니다.